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인목이 신금을 만났을 때의 운명적 특징과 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목도 생지고, 인목도 생지고 신금도 생지입니다. 그러면 이 생지는 뭐냐면은 이 에너지가 시작하는데 에너지가 몰려 있습니다. 시작하는데. 그 시작하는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동적인 에너지가 상당히 강하죠. 움직이는 에너지가 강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신금도 뭐예요? 생지고 인목도 생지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에너지끼리 서로 충을 하는 겁니다. 충을. 인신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충을 하니까 더 동적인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생지와 생지가 부딪히게 되면 이제 역마지살이라는 게 나오죠. 역마지살. 그래서 그런 것이 강하게 나와서 아주 잘 움직이는 성향을 이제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생지라도 인목의 에너지는 안에 있습니다. 에너지의 위치는 인목은 안에 있고 신금은 뭐예요? 예, 밖에 있습니다. 근데 에너지 방향은 인목은 밖을 향한다 이거예요. 밖을. 근데 신금은 안을 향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목과 신금은 똑같은 거는 시작하는 에너지다. 그것만 같을 뿐이지 위치와 에너지 위치와 에너지 방향은 정반대가 되죠. 그러니까 더 강렬하게 부딪힌다 이게. 그러니까 인목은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문을 여는 작용을 한다면은 신금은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서로의 의도가 다르죠. 그러니까 강력하게 부딪히죠. 하나는 나가려고 그러고 하나는 들어가려고 그러고. 그러므로 에너지 방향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인과 신이 만나면 이제 이렇게 강력하게 충돌이 하게 됩니다. 뜻이 안 맞기 때문에, 의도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충이라는 것이나 형이라는 것은 다 수정을 의미합니다. 수정.
기존 하던 일에 뭐가 잘못돼 갖고 그것을 잘되게 하기 위해서 뭐야, 수정, 고치는 거다 이겁니다. 고치는 거. 그냥 놔두면은 계속 잘못되지니까는 그 잘못되어지는 상태를 좋은 상태로 고치는 것이 수정인데, 이 충과 형의 다른 점은 이 형은 뭐냐요? 뭐냐 하면은 부분 수정입니다. 부분 수정. 그 기존의 것을 완전히 바꾸는 게 아니라 일부를 변형을 시켜서 일부를 수정을 시켜서 완전하게 만드는 것이 형이고, 충은 뭐예요? 완전하게 바꿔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다면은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타이어에 빵꾸가 났다 이겁니다. 빵꾸가 나서 그 빵꾸를 떼서 원상태로 안전한 바퀴로 만드는 것이 형이다 이거예요. 이건 부분이에요. 바퀴를 바꾸지 않고. 그런데 이 충은 뭐예요? 이 바퀴가 구멍이 너무 심하게 나서 도저히 이 바퀴를 갖다가 재사용할 수 없다. 이게 부분 수정을 해도 사용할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전체 수정을 한다. 완전히 바꿔버리는 것이. 그래서 이건 충이고 수정을 해도 이건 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삶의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행동 양식이나 이런 것이. 하여튼 인과 신은 모두 시작하는 것에 에너지가 강하게 있으므로 인신충은 시작할 때부터 부딪히고 서둘러서 부딪히고 격렬하게 싸우며 본질적 부분을 바꾸어서 다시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수가 잘 나오고 반복하고 수정하는 일이 많습니다. 이 충이라는 거는 크게 나누면 세 가지 작용을 합니다. 세 가지. 세 가지 작용을 하는 것은 뭐냐면은 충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한다면은 하나는 뭐예요? 하나는 전충이 있습니다. 전충. 또 하나는 반충. 또 하나는 자극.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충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인과 신을 놓고 볼 때 하나가 폐기가 되는 겁니다. 완전히 못 쓰게. 하나가 완전히 극당해 갖고 쓸모가 없어지는 게 전충이다 이겁니다. 반충은 뭐예요? 반충은 요거는 뭐예요? 부분 수정. 부분 수정.
그 다음에 자극은 뭐냐면은 동화한다. 일종의 도리어 자극을 줘서 예를 들어서 이주시면 만약 신이 인을 충했다 하면은 자극을 줘서 인을 더 격발시키는 겁니다. 인의 활동을 더 발동시키는 거. 그 세 가지로 크게 나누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궁위에 따라서 또 이 궁위에 따라서 궁은 뭐야? 연주, 월주, 일주, 시주에 따라서 또 충의 작용이 달라지는 것도 있고, 충을 해서 좋아지는 것이 있고 나빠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이라는 행위는 좋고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 결과가 충을 해서 좋아지는 것이냐 나빠지는 것이냐를 우리가 봐야 합니다. 충은 빨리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마무리가 잘 안 되는 것을 충을 해서 강제적으로 마무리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면 충을 하면은 결단력이 빨라져서 결정이 빨리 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좋은 작용을 하게 되면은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것처럼 좋을 수가 있고, 또 이런 것이 나쁜 작용이 되면은 나에게 도움을 주는 대상을 정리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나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충 자체가 좋고 나쁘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충이라는 것은 뭐예요? 운동의 현상입니다. 운동의 현상. 근데 이것이 뭐예요? 나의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좋은 충이 있고 나쁜 충이 있다 이겁니다. 좋은 충으로 충이 되면은 좋아지는 것이고, 나쁜 충으로 충이 되면 나빠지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별도의 장을 만들어서 충에 대해서 심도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인월의 인신충은 특별한 사주 구조가 아니면 아직 어린 나무거든요. 어린 나무. 그래서 충을 받으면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인월의 인신충은 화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하고, 수의 작용으로 통관하는 것은 아직 추운 계절이기 때문에 이 사주가 조열한 사주가 아니면 긍정적인 작용이 나오기가 조금 힘들죠. 그 점을 알아두시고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무진, 갑인, 갑신, 무진이라는 사주가 있습니다. 요거는 인월달의 갑목이죠. 인월달의 갑목.
인월달의 갑목은 건록이죠. 건록. 건록격이네. 건록격은 용을 뭐예요? 정관으로 용을 하든지 식상으로 용을 합니다. 근데 이 사주는 이제 정관도 없고 또 식상도 나타난 게 없잖아요. 이제 요럴 경우에는 재로 이제 편법으로 재로 안정시키면서 식상이나 관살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의 문제점은 뭐냐? 이 토라는 것은 뭐예요? 육조. 우리가 십성으로 보면 재도 되지만 이것을 우리가 일반적인 사회 현실에 부합시켜 보면 토는 뭐예요? 내가 이 갑목이 어디에 땅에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토는 영역이 되는 겁니다. 영역. 내가 자랄 수 있는 땅은 나의 영역이 아닙니까? 영역. 그러면 이 사주는 여기가 월간에 갑인이 있지 않습니까? 나도 갑인인데 갑인이 또 하나 있어요. 그럼 여기에 재는 뭡니까? 튼실한 재는 내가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재다 이겁니다. 이거는 갑인이 차지하고 있죠. 갑인이. 네. 내 재는 여기에 있죠. 여기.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쓰려고 내가 마음을 먹으면은 이때는 이제 군비쟁자가 되는 거죠. 군비쟁자. 군비쟁자가. 나는 갑신으로 갖고 앉아있고 여기는 갑인으로 앉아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더 튼실하죠. 내가 끼어들 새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무토재는 이 갑인의 재다 이겁니다. 이러한 현실을 빨리 깨달아야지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지 능률적인 삶을 살 수 있느냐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렇게 이제 사주가 이루어졌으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 무토를 갖고 싸워야 되느냐 이겁니다. 이 사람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이런 사주를 갖고 태어나면. 하나는 뭐예요? 이 형제들하고 같이 살면서 자기가 살아가려면 뭐냐면은 이 갑목에 빌붙어서 살아야 됩니다. 빌붙어서.
그러니까 내가 갑목을 주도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 갑목에 주도돼서 살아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갑목에 꼬붕이 돼야죠. 그래야지 밥이라도 얻어먹고 산다 이겁니다. 이건 나의 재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이 더럽다. 내가 굶어 죽었으면 죽었지 내가 여기에 빌붙어서 살고 싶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형제를 떠나야 돼요. 형제를. 그리고 내가 새로운 천지, 신천지를 맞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살려면은 평생 이 꼬붕으로 살아야 돼요. 이 갑목에 꼬붕으로. 그러면은 내가 내 세계를 새로 만들어야겠다면 이 관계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요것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작게 벗어난다면 고향을 떠난다 이렇게 보는 거고, 고향을 떠난다. 두 번째는 뭐예요? 뭐 이민이나 혹은 외국으로 간다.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사람한테는 뭐예요? 이게 더 좋다 이겁니다. 여기서 만약 고향에서 살게 되면 이 사람은 뭐예요? 이 갑목한테 영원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뭐냐면은 원래는 이 외정시대 때 아주 참 굉장히 큰 귀족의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아쉽게도 뭐냐면 첩의 자식으로 태어났어요. 이 사람. 첩의 자식. 그러니까 이제 이복 형제가 많을 거 아닙니까? 뭐 첩의 자식인데 뭐 재산이 들어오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일찍이 고향을 떠나서 일본을 가게 되고 일본에서 또 미국으로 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주 참 잘한 선택이죠. 이게 참 세상에. 이 갑신이기 때문에 내가 또 칼자루를 갖고 있어갖고 갑인을 대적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사람은 참 운이 잘 흘렀어요. 이렇게 인월달의 갑목은 뭐예요? 춥죠. 그런데다가 습기는 좋지 않습니까? 신진수고 그러니까 수기는 충분히 했는데 뭐예요? 화기가 없잖아요. 화기가. 그러니까 화운을 이렇게 쭉 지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일찍이. 그러니까 해외 나가서 이 사람은 이제 나름대로 잘 풀려갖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초년에는 이제 뭐 그렇게 어렵게 지냈고, 그런데 이 사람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인신충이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인신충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예. 이게 갑목이 나한테는 여기서는 기신 역할을 하죠. 기신. 예. 기신은 충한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결단력이 강합니다. 결단력이 강하다. 결단력이 강해갖고 내가 움직임으로 인해서 나의 영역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주다 이겁니다. 이 사람은 윤치영 씨라고 전에 그 자유당 때 하고 공화당 초기에 뭐 국회의장도 하고 서울시장도 하고 상당히 크게 정치적으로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운이 좋아, 이 사주도 좋지만서도 운이 좋게 흘러갔기 때문에 자기의 능력을 크게 발휘했던 사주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